그 뭐지? 일단 이게 누굴 만났는데 손만 일단 잡으면 난 결혼해야 된다라는 어떤 막 그런 거 있잖아. 되게 되게 어떻게 보면 순수했지 옛날에 생각해보면.
몇 년도에?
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는 다 그래요.
도대체 몇 년도에?
초등학교 때는 다 그래. 초등학교 때 그랬다고요.
아니요, 아니
그러니까 몇 년도에 그런 생각했냐고.
예.
성인 되고도
성인 되고서. 그럼 그런 생각이 없어진 게 몇 번째 연애 때 없어졌어요?
글쎄요, 난 그런 생각으로 늘 만났다 헤어진 것 같은데?
그러니까 그게 몇 번 정도 해보니까 아, 손만 잡는다고 책임을 안 진다는 생각을 해봤냐고.
나 지금, 어우, 더워. 땀나.
나 그냥 이 말 안 한 걸로 하면 안 될까?
잘못 잡았어요. 예. 지금 잘못 잡았어요, 컨셉.
아니야, 난 그러지 않았어.
컨셉 잘못 잡았어요.
어.
아니, 얼마나 연애의 고수인데요. 막 여자친구에게 별자리도 막 얘기해주면서 다 알아, 내가.
아, 저도 한번 들었던 것 같아요.
그쵸?
차를 몰고 가서 루프탑을 탁 열어서 별자리 보면서 이야기하면 다 된다라고 나한테 옛날에 조언을 해줬던 적이 있어요.
예. 예.
그건 나 아닌 것 같은데?
막 그 노래도 그런 거 있잖아요. 오늘도 별이 진다네. 그래서.
그러니까 루프탑 있는 차를 준비하라 그랬었어, 하여튼간에.
야, 이거 정말 실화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얘기하는데 와이프한테 전화 왔어. 나 깜짝 놀랐어. 그만해, 이 얘기.
실시간으로 보고 있는 거야?
그러니까
<laughs>